방송가족 여러분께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시길 소망하며 2017년 대구 극동방송의 지난 1분기 사역을 간략하게 나누겠습니다. 먼저 1월 사역입니다. 대구 극동방송은 지난 1월 2일 내당교회 조석원 목사님을 강사로 시무예배를 드림으로 새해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1월 4일에는 청취자와 함께하는 나라의 안정을 위한 신년 구국기도회를 동신교회에서 가졌으며 1월 9일부터 11일까지 사흘간 침산교회 김강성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직원 부흥회를 갖고 방송사역의 열정을 새롭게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12일에는 내일교회 이관영 목사님의 설교, 목회자 자문위원장 권성수 목사님, 운영위원장 구정모 장로님의 신년사 등으로 진행된 신년 할애회를 운영위원회 주최로 가졌습니다. 1월 19일에는 시청자위원회 올해 첫 정례회가 열렸습니다. 이어 2월 사역입니다. 대구 극동방송에 발령받은 4명의 신입 직원들이 방송 선교 사역의 비전을 품고 2월 1일에 첫 출근했습니다. 개국 6주년 기념 감사 예배가 2월 10일 오전 11시 대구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이승희 목사님의 설교와 함께 방송사 공개홀에서 드려졌으며 개국 기념 특집 생방송 라이브 음악회가 진행됐습니다. 구미본부가 2월 20일 임시사무실을 개설하고 구미 40만 영혼에게 구원의 복된 소식을 전하기 위한 여정에 들어갔습니다. 3월 사역입니다. 3월 5일에는 전속 남성합창단과 함께 남산교회에서 홍보 집회를 가졌으며 19일에는 남명교회에서 홍보 집회를 가져 방송사역을 소개하고 전파 선교사를 모집했습니다. 기도와 후원으로 동역하는 전파 선교사를 모집하기 위한 특별 생방송이 3월 6일부터 10일까지 한 주간 진행돼 예비된 많은 전파 선교사님이 새롭게 동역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9일에는 운영위원회 정례회와 함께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등 많은 찬양을 만든 최영택 장로님을 강사로 CEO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중보기도팀과 상담실, 전속합창단도 새해를 맞아 사역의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속어린이합창단은 지휘자 등 교사진을 재정비하고 졸업식에 이어 신입단원과 함께하는 영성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찬양 선교사의 마음을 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대구 극동방송은 오직 복음, 오직 예수만을 전하는 방송 선교 사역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역 보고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